자, 우리 짱사부님 슬라이스예요. 딴 사람이 아니라 짱사부는 어떻게 치나 한번 볼까요? 자,
아이고, 씨.
집중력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지금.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 자, 볼까요? 둘, 셋. 좋네요. 역시 발리를 잘하니 슬라이스를 잘 쳐. 탑스핀보다 슬라이스가 훨씬 좋아. 야, 야, 좋아요. 날이 딱 섰네요. 좋습니다. 자, 날이 완전 섰어요. 그죠? 면을 완전 보여주고, 일단. 그죠? 여기서 찍어서 손목 그대로 갑니다. 그죠? 손목 안 풀죠?
네.
손목 안 풀고 그대로 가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날 잡아서 그냥 딱 찍어내는 형태로.
예, 예, 예.
그죠? 이게 이제 페더러 슬라이스가 우리가 각광을 많이 받는데, 페더러가 사실은 이렇게 목 뒤로 넘어가죠.
예, 안 풀어요.
이렇게 완전 넘어가서 딱 짧게 찍어가지고 갖고 가죠. 그래서 딱 찍어내죠, 그냥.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딱 찍어서 그 공이 빡 먼저 쭉 날아가죠.
죽이지.
그죠?
와, 예술.
근데 나달이나 이런 선수들은 거의 면을 이렇게 열어놓죠. 여기까지밖에 안 빼요.
어.
많이도 안 빼요. 여기서 잡아서 여기서 쳐요.
아, 맞아, 맞아.
그냥 이렇게. 예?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조코비치도 그런 형태 비슷하죠.
조코비치도 그래, 조코비치도 그래. 응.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는 수비형 슬라이스나 중립형 그리고 공격형으로 나눠요. 사실 페더러 같이 치는 건 공격형 슬라이스예요.
아.
그래서 짧게 찍어내는 거를 공격형 슬라이스예요. 테이크백을 키우고 발리로 말하면 펀칭이에요. 그죠? 짧게 찍는 거야.
펀칭?
그게 이제 공격형이고, 기본적으로 잡혔을 때 딱 찍어내는 거. 그렇죠. 공격형은 테이크백을 키우고 임팩트를 줄이는 거죠. 임팩트 후에 팔로우를 딱 끊어버려요. 멈추는 거죠. 딱 멈춰 힘을 모아버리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래서 이런 형태로 공격형을 하죠.
되네.
그리고 중립형은 아까 말했듯이 기본적으로 어깨를 좀 당겨가지고 쭉 그냥 밀고 가는 형태입니다. 어깨만, 기본적으로 어깨만 당겨서, 그렇죠. 많이 올라가지 않고 어깨만 여기까지만 당기죠. 조코비치가 이런 형태로 많이 치죠. 사실은 조코비치 선수가 수비형 슬라이스로 기본적으로 딱 이 정도로, 그렇죠. 기본 끌고 가는 형태로 치죠. 끌고 가는 형태로 쭉 밀고 가죠. 그리고 나달이 치는 건 진짜 수비형 슬라이스예요. 여기까지밖에 안 빼서 여기서 마지막에 쭉 그냥 끌고 가죠. 앞에 이만큼 갖고 있다가, 그죠? 앞에 갖고 있다가 딱 여기다 놓고 그냥 거기서 터, 그렇죠. 그렇게 완전히 그냥 안정빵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슬라이스를 주고 가는 형태로.
이건 진짜 에라 안 하겠다. 이건 에라 안 하겠어.
그렇죠. 예, 완전 이거 에러 안 하죠. 이건 나달이 치는 스타일 자체가 원래, 예, 수비형이잖아요.
근데 세지는 않겠네.
그러니까 수비형 선수였잖아. 지금 공격형으로 많이 바뀌었지만 거의 카운터 펀치형이잖아요.
Two hand가 있으니까.
예, 그럼 포핸드 있고 다 있는데 뭐 이건 이거 하나 주고 하는 거지, 그냥 솔직히.
그렇지.
근데 그렇죠.
근데 그것도 낮게 주니까.
근데 이게 낮게, 그렇죠. 짧게 짧게 자꾸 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근데 페더러가 치는 형태는 공격형이지만 딱 들어서 짧게 찍죠. 그렇죠. 짧게 찍어. 순간적으로 딱 잡아서 그냥 딱. 그렇죠. 여기서 딱 찍어내는 거고, 예.
난 페더러가 맞네.
조코비치가 기본적으로 어깨를 조금 뒤로 당겨서 여자들이 많이 쓰기도 하는 그냥 여기 잡아서 그대로 그냥 밀고 가는 기본 중립형 슬라이스를 친다고 보죠. 그리고 수비형 슬라이스는 이런 나달이 더 짧게 잡아서 짧게 잡고 여기서 그냥 툭툭 쳐내듯이 거의 two hand 치듯이 그냥 툭툭 쳐내죠. 이런 형태로 짧게 짧게 잡아서 쳐내는 형태. 그렇죠. 이렇게 슬라이스도 공격형, 중립형, 수비형이 있다는 거예요.
아.
상황에 따라서
근데 이걸 다 해야 되나 아니면은.
다 쓸 수 있으면 좋죠, 사실은.
아.
근데 자기가 갖고 있는 하나의 틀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것 또한 상황에 맞게 찍는 게 맞다고 해요. 슬라이스도 수비할 땐 수비하고 짧게 놓을 땐 짧게 놔야 하잖아요.
그렇지. 그죠. 맞아. 아무 때나 막 치면 또 에라지.
당연하죠. 로브 틀 땐 들어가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슬라이스의 또 하나의 형태는 이제 방같이 찍어내는 칩, 찹, 칩이 있지만 칩이 있지만 찹도 있잖아.
응.
찹은 이제 밑에 까가지고 알죠?
아, 이렇게. 까가지고. 어.
블럭으로 이제 리턴할 때 딱 쳐서 붕 떠가지고 하면. 근데 진짜 선수들 어려운 거, 동호인들 어려운 거 뭐예요?
길게.
완전 헬렐렐렐레 날라오고 이거 때리면 다 네트에 꽂혀버리잖아.
<laughs> 그렇지. 자기 힘으로 힘이 막 잔뜩 들어가지.
날라가잖아. 예. 예, 힘이 막 잔뜩. 이게 진짜 어렵거든요. 그런 볼이 이제 우리가 이걸 딱 칩으로 해가지고 찍어내는 거지.
공이 힘이 없으니까.
그래서 드랍 샷 할 때도 그걸 넣지만 길게도 놓잖아.
아,
일부러. 그럼 완전 타이밍이 완전 바뀌어버리는 거야.
그렇지. 내가 움직이면서 때려야 하니까 이걸.
예, 그게 진짜 어려워요. 선수들도 핸드 피딩을 많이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아,
자기 힘으로 이걸 쳐는 연습을 해야 하니까. 예, 그런 볼에 여자 선수들은 더 약해요. 사실 그냥 툭 까주면 이걸 애가 멘붕 이걸 어떻게 치지?
아,
<laughs> 막 그때부터 예, 생각이 많아져요.
생각이 많아지는구나.
그래서 그걸 섞는 거예요, 사실은요. 굉장히 중요하죠.
어,
그래서 그런 발리에도 이 상황에 따라 찍는 게 다르다는 거. 드랍을 놓을 때 박는 거, 그리고 더 찍어내고, 그리고 공격형, 중립형, 수비형이 달라진다는 거.
오케이.
이 정도는 그냥 그걸 어떻게 치느냐는 어떻게 해야 돼요? 레슨장으로 가셔서 직접 배우시는 게 좋아.
알겠습니다.
코치한테 직접 어떻게 치는지는 좋은 코치분들에게 찾아가서 실제로 레슨으로 볼을 현장에서 배워야지 이 영상으로 배우기는 너무 어려워요.
자세를 교정해가면서.
예, 너무 어렵죠.
어.
계속 계속 바뀌니까 계속 교정을 해야 돼요.
사람마다 틀리니까.
그럼 다 다르지만 기본 이런 원리들만 알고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걸 알고 그걸 다시 계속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하고요.
아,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오늘 우리가 진짜 이것저것 많이 했습니다. 두서없이 했는데 진짜 할 얘기는 많지만, 우리가 또 뭐 이것저것 얘기하다 보니까, 예, 근데 또 뭐 다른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예. 그죠, 그죠, 그죠. 절제.
근데 그거는 이제 다름이지 틀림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유튜브에서는.
그러죠.
예, 그리고 이게 이 사람들의 노하우니까 그거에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 거기서 나에게 맞겠다 하면 그걸 실행해 보시고, 해보고 또 안 되면 방법을 찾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예. <laughs> 그렇죠.
예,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그럼요. 맞아요.
그죠?
예.
테니스는 답이 없어요. 예, 정답이 없어요.
정석이 없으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건 진짜.
예, 저도 지금 저번 주에 시합 갔다 왔는데, 아, 너무 어렵다. 다시 초보자로 돌아간 것 같아요.
아, 다시 시작해야 하나요?
다시 지금 박스볼을 좀 치려고 오늘, 예, 예, 해야 되겠더라고.
아, 박스볼 쳐야 돼요. 맞아요.
아.
예, 왜냐면 시합하다 보면 폼이 바뀌니까 엄청 바뀌어요.
예, 그리고 뭐 또 스텝이 안 되니까 예, 체력.
예, 체력 훈련 해야죠. 그러니까 저는 선수들하고 동호인들의 차이는 체력이에요.
체력.
진짜.
체력이 돼야 스텝이 되니까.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기술, 동호인 상위 레벨들이 선수들하고 붙잖아요.
그렇지. 기술이 맞아, 맞아.
기술적인 거, 전술적인 거. 왜냐면 시합을 어마어마하게, 동호인들은 맨날 시합하잖아요.
그렇지.
들어오면 몸도 안 풀어.
그러죠, 그죠. 그럼.
그러니까 그리고 멘탈.
바로 하시죠. 멘탈 좋지.
시합을 많이 하니까 좋아요.
그렇죠.
근데 체력이 선수들하고 완전 차이죠.
멘탈 좋죠. 그렇죠.
그러니까 체력이 약하면 강한 볼을 칠 수가 없어요. 더 강하게 못 치고 더 오래 뛰어다니고 더 빨리 못 뛰기 때문에 그 한계는 선수들과 체력은 사실 체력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체력. 그러니까 선수들은 체력 반, 기술 반, 전술 반 뭐 이렇게잖아요.
그렇죠. 체력을 제가 기르면은 좀 앞으로 더 잘할까요?
예. 근데 이제 나이가 있어가지고, 예, 나이 먹으면 체력을 좀 줄여야 돼요.
아, 체력이 더 떨어지겠지?
예, 체력 훈련을, 예, 그냥 쉬어야 돼요.
쉬어야겠네. 그럼 쉬어야겠어. 예, 알겠습니다.
산이나 좀 타시고 이렇게 전술적으로 손장난 하시면서 이게 더 <laughs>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로브나 좀 띄우고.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끝. 아이고, 오늘 길게 했다.
됐어.
됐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아유.